아유, 열심히 했다, 열심히 했어. 이거 캐릭터 다 지울까, 그냥? <laughs> 맞아. 요런 느낌이었지. 어디로 갈까요? 협곡. 구덩이나 돌아볼까? 뭐야? 구덩이. 다 돌았나? 맞아, 맞아. 이랬지, 이랬어. 아유, 시간 참 잘 간다. 오, 우와, 잠깐만. 나 지금 <laughs> 컨트롤 졸라 어색하네, 이거. 자, 다음 가볼까요? 뭐야, 이거? 오, 예. 어우, 씨부렁! 어? 보넬름이다. It's 헬름. 벌레 2개. 여덟 번째. 오이씨. 10방, 어? 모노크다. 15방상 4소시면 개쩔겠지? 헛! 어? 6방상이네? 6방상이면 그래도 쓸만한데. 어떻게 또 4소시 나오네? 23번. 어? 모노크다. 모노크는 확인맨. 이 모노크. 어? 아이씨. 저런 까비샷. 31. 저는 저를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맞지, 맞지. 잠깐만, 이거 에테네? 아, 일단 킵 해놓을까? 처음에 일반인 줄 알았는데 에테였구만. 일단 킵. 41번. 제가 예전에 그 멀더님이랑 합방했을 때도 제발 잘 나와라, 제발 잘 나와라 그렇게 기도를 했건만, 결국에는 기어이 갔습니다. 아님은 갔습니다. 아, 모르지. 나중에 뭐 시즌 한 뭐 네다섯 개 걸쳐가지고 뭐 좀 돌아올라나. 지금 디아 1, 2, 3, 4 중에서 제일 최악의 게임으로 분류됐다고 하니 이거는 말이 끝난 것 같습니다. 공속 20 마나 3 훔침. 아깝다. 이거 스킬부터 쓰면 쩔었는데 아쉽누. 46번.
어? 램캐처다. 과연 램캐처는 홀리 쉣!
M는
에테다. 아주 좋습니다. 나중에 구멍 뚫어야지. 아, 이거는 득이네요. 53.
워세퍼
아, 충망 3개. 오. 충망 집중, 신성한 방패. 아깝네.
더는 못 들.
59. 작은 부적 확인. 매찬 3, 독저 10. 아, 아깝네. 버려. 67. 호맨. 어? 후번이다. 후번, 오케이. 68번. 스래셔.
상급 해골.
아, 에테 스래셔네. 일단 킵. 69번. 아, 템이 드랍돼야 재밌는데, 씨, 템이 드랍이 안 돼. 어이, 코룬. 코룬 안해, 코룬? 74. <laughs> 어? 유니크 반지! 유니크 반지 있으면 샷! 3, 2, 1, 샷! 시부럴 또 나온다. <laughs> 이게 바뀌지가 않어, 씨. 77번. 메시 아머. 장대마기. 80번. 본나이프. 마법사 검. 자, 라스트 구덩이 100번 갑니다. 100번. 애들이 녹는다. 보통 체라를 많이 해서 사실은 처음에, 오!
시부러.
와우.
<laughs> Thank you, 백스맨! 야, 이거 막판에 하나 건지네? 아, 존나 웃기네. 아하, 오졌다요. 자, 구덩이 100번. 정말 오랜만에 런을 또 뛰어봤습니다. 템 정리 후에 어떤 템 먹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템 정리 대충 정리해 봤고요. 어떤 템 먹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정도 먹었는데 밑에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발록블레이드 에테 나왔고요. 그 다음에 맨캐쳐 에테 나왔습니다. 요거는 이제 리뷰 끝난 다음에 한 번씩 돌려볼 예정입니다. 소켓. 워셉터 먹었는데 충망 3개만 붙었어요. 네, 좀 아쉽죠. 집중이나 신성한 방패 이런 거 붙었으면은 좀 대박일 수 있었는데 많이 아쉬운 워셉터고요.
워셉터.
쯔바 오소 뚫린 거 하나 먹었고, 마법사 쐐기검 하나 먹었습니다. 매찬 6 무적 하나 먹었고, 서리불꽃 방어 48짜리 먹었습니다. 벌레 두개골 하나 먹었고, 그다음 어스름덧 장대마기 나왔습니다. 다뎀이 나오긴 했는데 뭐 이거는 뭐 옵션이 뭐 쓸모가 없죠. 돌리는 용으로 좀 써야 될 것 같고요. 쌍패가 <laughs> 나왔는데 아, 이거 차팩이 너무 아깝네요. 깨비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방어 6 방상의 4솥 모노크 하나 먹었습니다. 요거는 이제 데모나이드 글러브인데 옵션이 많이 아쉬운 레어 장갑이고요. 그리고 뭐 마비나 벨트 먹었네요. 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이제 다른 거 볼 거 없고 막판에 백사 하나 먹어가지고 그나마 하나 건졌다고 볼 수 있겠네요. 요번에 이제 ladder 이제 시즌 4 거의 뭐 세기말이죠. 정말 오랜만에 런을 한번 뛰어봤습니다. 예. 사실 뭐 템 드랍은 뭐 예나 지금이나 똑같은 것 같고 뭐 그렇게 큰 변화는 없는 것 같긴 해요. 눈에 띄는 아이템은 사실 못 먹은 것 같아서 좀 아쉬움이 남긴 하지만 정말 오랜만에 런 도는 걸로 만족을 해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구덩이 100번 런 진행을 했고요. 템 먹은 거 소개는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거 구멍만 좀 뚫고 마무리 하도록 할게요.
인캐쳐.
뚫는 거는 잘 될런지 모르겠네. 랄하고 M. 자, 3, 2, 1. 이야, 사소청구. <laughs> 아, 이거 제물로 하려고 그랬는데 이거 잘못됐네. 자, 사실 이게 붙어야 되는데 보도록 하겠습니다. 3, 2, 1, 샷! 자, 맨캐쳐입니다. 차! 차! 씨. <laughs> 아이, 개 그지 같은 게. 아, 발록에다 운을 다 썼네. 아, 씨, 개망했노. 아, 이 뭐야, 이게. 아, 씨. 아, 이거 순서가 잘못됐잖아. 아, 진짜. 아, 개똥이네, 이씨.
인캐쳐.
개 그지 같으니라고 진짜 건진 것도 없네, 씨.